제가 어제 청묘님 방송에 썬콜 직업체험 게스트로 나갔었거든요. 웬만한 내용은 다 설명드리긴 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더 보충하고 싶은 내용도 있고, 일단 지금 테섭에서 제일 크게 바뀐 게 V매트릭스거든요. 오 차 스킬 강화. 유아이부터 되게 크게 바뀌었죠. 코어 gemstone을 까서 랜덤한 코어를 획득해서 강화하는 방식이었는데 코어 gemstone 한 개당 일 포인트씩 해서 포인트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뀌었습니다. 슬롯 강화 시스템도 없어지고 그냥 일괄적으로 직업 코어, 공용 코어 삼십, 강화 코어 육십 이런 식으로 좀 더 단순하고 쉬운 방식으로 개편이 됐습니다. 강화 코어 같은 경우도 삼중첩해서 쌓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각각 따로 분리가 돼서 원하는 걸 이렇게 먼저 올릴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아, V매트릭스 같은 것도 그냥 좀 쉽게 쉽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직업 코어 같은 경우는 일 레벨에서 이렇게 삼십 레벨까지 올리려면 백팔십육 포인트가 필요하네요. 경코잼 같은 경우는 육십이 개가 있으면 됩니다. 경코잼 기준으로는. 썬콜 같은 경우는 지금 강화 코어가 체인 라이트닝 있고 오브랑 블리자드 묶여있고 라이트닝 스피어 있고 썬더 스피어랑 엘키네스는 소환수끼리 이렇게 묶여있고, 나머지 스킬들은 잘 안 쓰는 스킬이라 이렇게 왼쪽에 있는 네 개 위주로 먼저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강화 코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활성화부터 만렙까지 팔십 포인트가 필요한 거죠. 개인적으로 이렇게 오 차 전직 하시고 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제일 먼저 쓸만한 홀리 심볼 이 친구부터 많이 올려주시는 게 좋겠죠. 이번에 하이퍼 버닝이랑 챌린저스 패스에서 경코잼을 되게 많이 주기 때문에 고민 없이 쓸만한 홀리 심볼부터 먼저 올리고 나머지 스킬들 올리셔도 아마 충분히 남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백구십삼 포인트를 써서 만렙을 찍었고, 하나씩 열어주시면 좋은 공용 코어가 이게 오버로드 마나가 열기만 해도 이렇게 최종 데미지 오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하나 무조건 뚫어주시고 on off 스킬이기 때문에 스킬창에 올려서 켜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에르다 샤워 스킬 같은 경우도 하나 열어주신 다음에 스킬창에 다시 가셔서 이렇게 그냥 사용하면 광역기로 나가는데 스킬 아이콘 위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C라는 표시가 생기면서 설치기 스킬로 바뀌거든요. 에르다 파운틴이라고. 이게 일 분 동안 지속되는 사냥 보조기 역할인데 이것도 사냥에 있어서 되게 핵심적인 스킬이라 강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하나는 무조건 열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어쨌든 크리티컬 확률 백 퍼센트가 중요한 게임이라 쓸만한 샤프하이즈도 하나 뚫어주시고, 그리고 썬콜 같은 경우에는 컴뱃 오더스 효율이 되게 좋은 편이라 얘도 하나 열어주시고, 이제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따로 저희가 써줘야 되는 스킬이라서 펫 버프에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왜 아직 안 바꿔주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초반 구간 육성할 때 딸기 농장 많이 쓰실 거잖아요. 가끔씩 놓치는 포인트가 있는데 이걸 그냥 펫 버프 이렇게 올려놔 버리시면 쿨 타임이 백팔십 초잖아요. 이게 만약에 다음 농장을 들어가면 이 홀리 심볼 없이 딸기 농장 몹을 잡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딸기 농장 도실 때만큼은 펫 버프에서 빼서 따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후에는 그냥 이제 펫 버프에 넣고 쓰시면 됩니다. 이제 예전처럼 에이치피를 막 이천칠백씩 깎아 먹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넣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격 속도 같은 경우도 쓸만한 윈드 부스터 이 스킬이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활성화만 해주시면, 그리고 쓸만한 Advanced Bless도 공격력 마력 이십이 늘어나기 때문에 일 레벨 오픈은 일곱 개 정도는 빠르게 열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혹시라도 이제 사냥하는데 에르다 샤워가 딜이 약하신 분들은 에르다 샤워를 먼저 우선순위로 이렇게 올려주셔도 됩니다. 딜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그리고 이게 쓰임미랑 크오솔 같은 경우는 기존처럼 거울세계 코어 gemstone이랑 미트라의 코어 gemstone으로 따로 오픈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포인트로 올려주시는 시스템입니다. 이번에 챌린저스 패스 보상 보시면 패스 구매 기준으로 경코잼 막 백 개, 백 개 이렇게 되게 크게 크게 주거든요. 백 개. 그리고 하이퍼 버닝 보상으로도 보시면 이제 챌린저스 서버 기준으로 이백 레벨 사십 개, 이백십 레벨 사십 개, 이백십오 레벨 사십 개 이렇게 쭉 계속 사십 개씩 계속 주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오 차 스킬에 대한 허들은 되게 많이 낮추려고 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급량이 되게 많거든요. 이제 출석 보상으로 주는 거랑 다 합치면 거의 브이포 포인트만 이천육백이 넘어서 아마 주요 스킬들은 강화하고도 남으실 거예요. 예, 그래서 굳이 순서 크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필요하신 스킬에 맞춰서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단점으로 하나 뽑았던 게 기본 크리티컬 확률이 낮다는 건데, 이게 기본 크확이 사십 퍼센트고 챌린저스 서버 버프로 삼십 퍼센트 추가되고 쓸만한 샤프와이즈로 십 퍼센트 추가되고 하이퍼 버닝 이백이십 레벨 보상으로 주는 그 도미네이터 펜던트가 크리티컬 확률 육 퍼센트 추가로 올려주고 총 팔십육 퍼센트 정도는 기본으로 먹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십사 퍼센트는 크리티컬 확률 하이퍼 스탯 십 레벨을 찍으면 크리티컬 확률 십오 퍼센트라서 얘를 십 레벨을 찍거나 아니면 흔히들 말하는 이벤트 보약 버프에서 추가로 찍어주셔서 백 퍼센트를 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하이퍼 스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Teleport Mastery Add Range라고 찍기만 하면 텔레포트 거리가 길어지는 줄 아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보시면 따로 빼가지고 이렇게 스킬창 올려두고 이렇게 눌러주셔야 여기 아이콘 보시면 이제 활성화됐죠. 나머지는 이제 체인 라이트닝 세 개 다 찍어주신 다음에 Frozen Orb Reinforce 이렇게 붙어있는 스킬 다섯 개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마침 이렇게 다섯 개 딱 붙어있네요. 찍어야 되는 스킬들이. 그리고 어빌리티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인피니티 스킬이 개편되기 전에는 버프 지속 시간을 되게 빡빡하게 챙겨야 됐던 직업인데, 최근 패치로 이제 인피니티가 패시브로 바뀌면서 더 이상 버프 지속 시간 옵션을 챙길 필요가 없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스 몬스터 공격 시 데미지 증가, 상태 이상 걸린 대상 공격 시 데미지 증가, 마력, 보상마가 종결입니다. 마력 자리에 버프 지속 시간 유니크 옵션이 먼저 뜨는 경우도 있는데 본섭에 들고 가면 엠버링크 때문에라도 쓸 수 있는 옵션이라 보상 버프로 가져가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첫 줄 보공 떴을 때 잠그고 두세 번째 줄을 돌리는 분들도 많이 보이던데, 기대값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 두세 번째 줄에 이렇게 유니크 옵션 필요한 옵션들 먼저 뽑은 뒤에 얘네를 잠그고 첫 줄에 보공을 뽑, 따로 뽑는 게 기대값이 훨씬 쌉니다. 특히나 유니크 옵션이 떴는데 이게 최대 옵션이 아니라 어중간하게 막 상추댐 칠 퍼센트, 마력 십팔, 십오 이런 식으로 떴을 때에도 그 상태에서 잠그고 돌리시는 것보다 이벤트로 주는 카오스 서큘레이터나 블랙 서큘레이터 같은 아이템으로 두 줄 다 최대 오브로 뽑고 나서 첫 줄 이십 퍼센트를 따로 저격하시는 게 낫습니다. 챌섭 초반에 명성치가 부족하니까 돌리다가 첫 줄에 이렇게 보공이 떴으면 일단 멈추시고 preset이 세 개가 있으니까 일단 하나 킵하신 다음에 나머지 preset을 이제 어빌리티 반값 선데이 때나 그럴 때 레전까지 올리셔서 여기서 따로 이렇게 뽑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유효 옵션을 저격하는 것보다 레전 어빌 올리는 기대값이 현저히 낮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극딜 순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항상 보스 들어가시기 전에 제일 먼저 하실 게 on-off 스킬이 되게 많기 때문에 네, Ice Aura랑 Overload Mana, 이제 Add Range까지 on-off 스킬들 다 잘 켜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특히 Adapting 같은 경우에는 따로 좀 강조를 드렸던 내용인데 보스방 들어갈 때마다 좀 꺼지는 스킬이라 항상 보스방 입장하고 습관적으로 Adapting부터 켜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이게 Thunder Break가 그냥 쓰면 이렇게 뚫고 지나가 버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쓰다가 스킬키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제자리에 고정이 되는 방식이라 항상 Thunder Break 쓸 때는 따닥 누른다는 걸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따닥. 그리고 Thunder Break가 스킬 설명에는 따로 안 써 있는데 얘가 이전 스킬 delay를 cancel하면서 나가는 gimmick이 있거든요. 이렇게 Jupiter Thunder 던지자마자 썬브를 쓰면 이렇게 모션 없이 이렇게 동시에 나가거든요. 네, 그런 특성까지 이제 포함해서 시퀀스, 주선, 썬브, Origin, 라스피 미리 꾹 눌러 놓으시고 네, 터지면 bind 한 다음에 평타 평타. 요게 끝입니다. 일단 일 번은. 라스피가 끝나고 Origin bind 시간이 조금 남아있긴 할 거예요. 그래서 bind 시간을 오래 가져가시려면 썬바를 좀 천천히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그래버리면 근데 다음 극딜 때 썬바가 많이 늦게 돌 거라 개인적으로는 그냥 라스피 터지고 나서 바로 썬바 써주시는 걸 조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극딜 끝나고 이제 나머지 시간 동안은 orb 던지고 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orb가 돌아옵니다. 이렇게 딱 맞춰서 돌아옵니다. 너무 칼같이 쓰실 필요는 없고 그냥 적당히 콜 돌아오면 던지시면 돼요. 여기까지.